배나영의 Voice Plus. 시중에 그렇게 많은 정리 관련 책이 나와 있고 수많은 정리 컨설턴트가 활약하고 있는데요. 정희숙 대표님의 정리는 뭐가 다를까요? 저는 처음에 책을 딱 펼쳤는데 프롤로그에 정리는 버리기가 아니다 라고 나와 있어서 음? 하고 보게 되었는데요. 보통 정리를 할 때는 공간도 마련하고 안 쓰는 물건을 치우기 위해서 먼저 버리기부터 하잖아요. 그런데 정리와 버리기는 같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희숙 대표님은 다른 사람의 정리법도 따라해보고 또 번역서도 읽고 하면서 지금까지 이천 가구 이상의 집을 정리해 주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맞는 정리법은 따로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셨대요. 우리나라에도 일본의 정리에 대한 번역서가 많이 출판이 되어 있고 정말 극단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그런 텅 빈 방을 추구하는 일본의 미니멀리스트의 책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정희숙 대표님은 일본 같은 경우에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환경 때문에 더 극단적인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게 된 것이라는 분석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족을 우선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정서를 고려한다면 무조건 버리는 정리법을 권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셨어요. 요즘에는 일 인 가구도 많아지고 젊은 친구들이 독립해서 혼자 사는 걸 추구하면서 예쁜 집을 잘 꾸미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이렇게 혼자 사는 집이면 자기 취향대로 꾸미고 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가족과 함께 공유하는 집에서는 진짜 같이 쓰는 화장실만 해도 각자 화장실에 놓고 쓰겠다는 물건들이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바디로션을 꼭 화장실에 놓고 써야 하고, 누구는 빗을 꼭 화장실에 놔두고 써야 하고, 누구는 양치를 할 때 꼭 컵이 있어야 하고, 이런 식으로 가족 구성원마다 공간에 대한 욕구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 개개인의 독립적인 공간도 필요하고 또 함께 누리는 공유 공간도 제대로 정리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희숙 대표님은 이 책에서 가족이 모두 어울릴 수 있는 정리법을 이야기하십니다. 이 책은 여럿이 함께 사는 집, 가족끼리, 친구끼리 살거나 반려견이 있거나 아니면 쉐어하우스에서 사는 경우처럼 같은 공간을 여럿이 나눠서 쓰는 집이라면 정리에 유용한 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최고의 인테리어는 정리입니다. 정희숙 지음, 가나 출판사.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가예요. 혼자 사는 집도 물론이지만 함께 사는 가족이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가, 어떤 가정을 만들고 싶은가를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남들이 베란다에 카페를 차린다고 거실에 서재를 만든다고 유행에 따라가지 마시고 우리 집만의 목적에 맞도록, 개성에 맞도록 정리하자는 거죠. 아무리 큰 집이라도 누구 한 사람의 공간이 너무 많으면 좋지 않고요. 구성원마다 다 독립적인 공간을 주면서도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집이 되도록 정리해야 한대요. 만약 한 사람의 물건이 너무 많거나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한다면 그 공간을 다른 사람하고 나누어 써야 한다는 이야기죠. 내 공간이 줄어들 것 같지만 오히려 집은 더 넓은 공간으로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공간별로 정리하는 게 아니라 물건별로 정리해야 한대요. 예를 들어서 옷이 많은 집이라면 뭐 안방이나 옷방에 있는 옷들을 모아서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거실에, 창고방에, 온 집안에 널려있는 옷들을 다 한데 모아서 정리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물건마다 주소지를 남겨서 카테고리별로 분류하면 계속해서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대요. 그렇다고 정희숙 대표님이 버리지 말라고 하시는 건 아니고요. 다만 버리기의 기준은 설렘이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일단 내가 사용하는 범위를 넘어섰을 때는 버리는 게 맞지만 기준이 없이 무조건 버리면 나중에 같은 물건을 또 구입해야 하는 경우가 생긴대요. 그래서 버리기의 기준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첫째, 가족이 현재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버려야 한다. 둘째, 똑같은 물건이 여럿이라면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추린 후 나머지는 버려야 한다. 대신 잘 사용하지는 않더라도 꼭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그것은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셨어요. 그래도 버리기가 주저된다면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생각해 보라고 하시네요. 함께 사는 게 행복해지려고 하는 정리이기 때문에 가진 물건들을 정리하고 그 공간을 같이 나눠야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럿이 함께 사는 공간이 행복해지려면 분위기가 화목해야 되잖아요. 가장 재미있는 챕터의 제목이 이거였어요. 집안의 모든 문은 활짝 열려야 한다. 반드시. 방문이 조금밖에 열리지 않는 집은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대화하려는 사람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가려지고 숨겨진 공간이 있으면 정리도 안 되고 청소도 힘들죠. 물건은 문 뒤에 쌓이고 청소는 못하는 악순환이 계속돼요. 정희숙 대표님은 문이 기의 입구라고 풍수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곳이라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려면 모든 방문이 다 열릴 수 있도록 정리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문이 활짝 열리면 가족의 마음의 문도 활짝 열린다고 하십니다. 저는 정희숙 대표님이 책에서 이런 식으로 쓰시는 글들이 참 재미있었어요. 기술적인 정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리를 하는 목적은 공간 안에서 기분 좋게 살기 위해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에 부합하는 정리가 필요한 거죠. 책에는 기술적인 정리의 방법도 들어있어요. 가볍게 할 수 있는 하루 십 분 정리법에서부터 우리 집을 두 배로 넓히는 공간 정리법 같은 정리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도 잘 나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책을 읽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정희숙 대표님은 마흔이 넘어서 정리 컨설턴트를 시작하셨대요. 그 전까지는 살림만 하시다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셨대요. 워낙 정리를 잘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이었지만 자기가 얼마나 재능이 있는지는 모르셨는데 조카가 그랬대요. 정리하는 직업이 있으니까 해보시라고. 이렇게 뒤늦게 일을 시작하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천 개의 집을 정리하면서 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정리하는 게 어려울까 싶었는데요. 다른 집들을 정리하다 보면 아, 사는 게 힘들어서 정리가 힘들었구나 이렇게 공감하시는 일이 많았대요. 정리가 어려운 사람들은 현재를 살지 못하고 과거에 매여 있거나 내면의 허기 때문에 쇼핑 중독에 걸리거나 아이를 키우느라고 너무 힘들어서 정작 본인을 돌보지 못했거나 또 우울증 때문에 삶의 의욕이 떨어져서 정리하지 못하고 방치한 집들을 많이 보셨대요. 그래서 정리를 하고 나면 공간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삶이 정리가 된다는 걸 실제로 경험하셨어요. 저는 삶이 괴로울 때 정리를 추천한다는 말씀이 참 좋았습니다. 또 인상적인 말씀이 하나 더 있는데요. 누군가의 자리를 만들어준다는 건 그의 존재를 수용하고 존중한다는 뜻이고 물건 대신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뜻이라고요. 그 사람의 공간을 배려하는 것이 서로를 배려하는 일로 이어질 수 있겠죠. 함께 행복해지는 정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